네, 안녕하세요. 열정코인입니다. 여러분들 개천절 잘 보내고 계실까요? 오늘도 수익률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잘 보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지난 한 달간 실시간으로 이렇게 타점 다 잡아드린 코인들 수익률이에요. 제일 위쪽에 수이를 시작으로 해서 펀디엑스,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셨죠? 그렇게 해가지고 한 달 동안 삼백오십 퍼센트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해요. 자, 이렇게 상승할 코인들은 그 단서를 남기게 되어 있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정보방에서 그러한 단서들 싹 다 잡아드리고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정보방은 늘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비용 요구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괜히 이상한 유료 리딩방 들어가서 사기 당하지 마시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타점 드리는 코인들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세요. 장담컨대 여러분들 투자에 굉장히 큰 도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단기 종목은요, 바로 빔 요놈이에요. 결론부터 빠르게 오픈하면요, 단기 급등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자, 우선 미리 그어드린 네 개의 검은색 줄이 보이실 거예요. 그쵸? 맞습니까? 이 검은색 줄, 즉 십육 원, 이십일 점 오 원, 이십칠 점 오 원, 사십일 원 요 가격대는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인데요. 이러한 매물대들은 강력한 저항이나 지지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현재 빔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상장 이후에 구월 초까지 이어진 하락에도 이 십육 원 부근 지지를 정확하게 해주면서 이 이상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현재는 미리 그어드린 이십일 점 오 원 부근의 매물대의 저항을 계속 돌파해주면서 현재 상승으로 완벽하게 추세가 전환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온 상승 추세로 이번 달 초에 이십칠 점 오 원 매물대 위쪽으로 윗꼬리를 달면서 돌파 테스트까지 나와주었어요. 그 말은 곧 빔이 현재 상승 추세를 이어가면서 다음 주요 매물대 돌파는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유월부터 쌓여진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이 오십 원 부근에서 가격이 절반 이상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빠져나간 매물들이 없다. 오히려 중간중간 양봉 거래량 나와주면서 매집의 흔적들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빔이라는 코인은요, 이십칠 점 오 원대 쌓여있는 이 악성 매물대 돌파는 이미 확정적으로 돌파가 나올 거라고 보이고, 즉 시간 문제고, 시장의 유동성이 돌면서 현재 이 순환 펌핑이 계속 이어지는 경우에는요, 최대 사십일 점 오 원이라는 상장했을 때 주요 매물대까지는 단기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어마어마한 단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이 구간에서 우리가 잡는 건 일반인 입장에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주요 악성 요 매물대들을 돌파를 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추세선에 맞게 저점을 올려주는 모습, 거래량이 충분히 실리는 모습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안정적인 매수 타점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빔 정말 매수하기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이렇게 제때 매수하고 매도하기를 반복해야만 수익 요 종목들처럼 구월 한 달간 삼백오십 퍼센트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여기 있는 종목들 다 채널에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만 보고 따라하는 건요, 굉장히 위험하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제가 정보방 링크 걸어놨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실시간 정보 통해서 보다 안전하고 꾸준한 수익 저와 함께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열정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